안녕하세요. 아이린맘 투입니다. 정샘물 선생님께서 정샘물 스킨 누더 커버 레이어 쿠션을 이번에 새로 출시하셨어요. 그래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제가 리뷰를 했는데 정말 좋아요. 정말 정말. <laughs> 그럼 같이 리뷰 보러 가실까요? 네, 성분을 보시면 삼 종 기능성 성분의 실리콘과 피이지가 같이 배합되어 있습니다. 우선 여기 보시면 케이스도 굉장히 누디 tone on tone으로 누드 누드하죠. 그리고 여기 스티커도 제가 한번 아마 정샘물 선생님께서 이제 봄을, 봄 시즌을 맞춰서 어, 이 아이를 출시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봄 스프링, 봄 느낌이 나라고 이렇게 예쁜 스티커도 같이 주셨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 퍼프도 굉장히 이렇게 약간 도톰한 타입입니다. 도톰하고 여기를 저는 열었을 때 어, 여기 팔레트가 있잖아요. 여기 보면 굉장히 오돌도돌하게 모공처럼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요 쿠션을 올리기 전에 이렇게 퍼프에 묻혀서 항상 여기다가 양 조절을 해서 피부에 올려주면 이제 피부도 얇게 표현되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톡톡 올려서 여기다가 적당히 양 조절을 해줄게요. 양 조절을 해주고 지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면 오! 굉장히 좀 매트한데 제가 많이 올린 것 같아요. 여기다 양 조절을 좀 더 해줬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톡톡톡톡 쳐서 오! 이게 커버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인데요. 제가 여기 홍조랑 모공이 큰 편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먼저 또 얼굴 외곽 쪽을 올려주고, 아, 네, 얘가 약간 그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네요. 근데 아주 그 매트한, 완전 매트한 그런 제형은 아니고 적당히 어, 저 같은 이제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가 쓰기에 적당한 광도 올라오고, 그리고 굉장히 피부 밀착력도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코 있는데 여기는 제가 여기 퍼프를 약간 <laughs> 접어서 나머지 양으로 올려주겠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한 번 해서 올려, 올렸는데 거의 얼굴에 반을 다 올렸잖아요. 어, 한 번으로도 이렇게 커버가 얼굴 반을 다 커버할 수 있게끔. 자, 여기 이쪽 부분은 쿠션 한쪽이고 여기는 안 한쪽. 네, 제가 여기 오른쪽만 올려봤는데요. 굉장히 얇게 밀착되고 그리고 겉에 느낌은 약간 뽀송한 느낌인데 아주 그렇게 매트하지는 않고요. 적당히 약간 뭐 수분감이 적당히 올려져 있으면서 그리고 음, 커, 지금 한 번 올렸는데 커버력은 한 중간 정도? 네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얘 이름이 어, 커버 레이어 쿠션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 커버가 좀 더 필요한 부분에 얇게 여기 팔레트를 이용해서 얇게 한번 더 올려볼게요. 그래서 얘가 조금만 찍어도 엄청 이 퍼프가 많이 먹네요. 그 파운데이션을. 그래서 여기서 최대한 꼭꼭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쳐서 얇게 올려줄게요. 여기, 여기 약간 기미가 올라오려고 하죠. 이쪽 부분에. 이렇게. 네, 이게 보시면 한 번 더 올렸는데 뭉침이 없어요. 여기 보시면. 그죠? 뭉침이 없죠. 음. 어, 저는 정말 좋은데요. 제가 지성이라서, 지성 피부라서 정말 이런 세미 매트한 제형을 엄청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근데 건성이신 분들이 약간 더 커버력 있고 좀 더 자연스럽게, 어, 은은한 광을 내고 싶다 그러면 기초를 좀 더 튼튼하게 여기다 올려주시고 커버 레이어 쿠션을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, 음, 아주 좋은데요. 그러면 여기 쪽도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얘가 많이 먹으니까 여기다 많이 톡톡톡톡 해서. 근데 쿠션 올렸을 때 너무 매트하면 나중에 이게 논바닥 갈라지듯이 쫙쫙쫙쫙 갈라지잖아요. 근데 얘는, 어, 적당하게 세미 매트해서 피부가 막 저 같은 이제 지성 수부지가 쓰기에는 막 건조하다 느끼는, 건조하다고는 음, 안 느낄 것 같아요. 지금 올려보면. 아, 저는 아주 좋은데요? 커버력도 중간 이상이고, 그리고 이렇게 모공 커버도 지금 보세요. 제가 모공이 굉장히 크거든요. 근데도 모공이 좀 많이 큰 편인데도 이렇게 보면, 어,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었죠. 그리고 요철 커버도 상당히 잘 되는 것 같고, 저는 사실 이 정샘물 선생님 쿠션을 처음 써봤어요. 근데 오, 과연 소문대로 <laughs> 정말 역시 이 피 메이크업에 대해서 기본에 대해서 정말 프로답게 잘 아시니까 쿠션도 정말, 음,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정말 좋은데요. 지금까지 제가 쿠션을 여러 개 리뷰해봤는데 그 중에서 거의 그 탑? <laughs> 네, 일, 이 위? 네, 그 정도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지금. 음. 여러분, 이 각질 제거가 정말 중요한데요.
아무리 좋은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올려도 이 피부에 각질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올리면 피부가 칙칙해 보이고 그리고 굉장히 그 뭐죠? 건조하고 텁텁해 보이거든요. 피부가 이십팔 일 주기인데 이 쌓인 각질 때문에 각질이, 각질은 죽은 세포잖아요. 그래서 이거 각질이 그 주기에 빨리 떨어져 나가지 않으면 이렇게 쌓이게 되면 아무리 요 좋은 수분이나 영양을 공급해도 이 각질이 다 먹어버려요. 그래서 안에서는 속건조를 일으키고 그리고 유수분 밸런스도 깨지고 해서 그 피부 장벽도 무너져요. 그러면 정말 막 안에 속은 당기고 피부결은 거칠거칠하고 아, 정말 총체적 난국이죠. 그래서 이제 세안하실 때나 아니면 토너에 요 화장솜에다가 토너를 올려서 살 얇게, 얇게 이렇게 닦아내 주시고, 그리고 어, 스킨 로션, 그리고 라이트한 크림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성 피부이니까 라이트한 크림 올리고 그리고 요 쿠션을 올리면 훨씬 더 잘 먹고 그리고 화장 메이크업도 더 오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
아, 네, 제가 이 파우치를 소개 안 드렸어요. 네, 여기 지금 이제 런칭 특가로 해서 이십 퍼센트 할인도 정샘물 선생님 그 쇼, 쇼핑몰에 가면, 어, 할인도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저 요 파우치도 주더라고요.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, 파우치가 안에. 그래서 여기 봄 느낌 나게 꽃도 있고, 음, 예쁘죠? 네, 이 파우치랑 그리고 저는 또 이 거울도 받았어요. 요렇게 누디누디한 색깔로. 그러면 뭐 핸드폰에 얼마나 묻어나는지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해서 어, 요 정도. 이 정도? 거의 많이 안 묻어나죠, 그죠?
네, 간단하게 메이크업 해봤고요. 어, 지금 제가 약간 섀도우, 섀도우를 이렇게 올렸는데 기본적으로 요 베이스, 파운데이션 베이스가 좋아서 그런지 어, 섀도우 올렸을 때도 굉장히 조금만 올렸는데도 어, 굉장히 발색도 잘 되고, 그리고 쿠션 하나만 올렸는데도 이렇게 보면 적당하게 이쁜 광이 살아있죠. 예쁘게. 그래서 그, 어, 세미 매트한 제형인데도 내 피부가 약간 좀 더 좋았던 것처럼 이렇게, 제가 이렇게 피부가 안 좋잖아요. <laughs> 근데도 이렇게 보면, 어, 피부도 건강하게 보이고, 그리고 이십삼 호인데 막 밝게 나온 이십삼 호가 아니라 적당하게 정말 제 피부톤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 목이랑도 그렇게 차이도 안 나고 정말 제 요 스킨톤 같은 그런 느낌? 굉장히 자연스럽고요. 너무너무 좋은데요, 저는. <laughs> 그럼 이따가, 어, 이제 저는 또 주부니까 할 일이 많죠. 방학이고 아이들 아직 개학도 안 했고, 음, 그래서 <laughs> 네, 이따 다시 저녁 때 돌아와서 여기 얼마나 darkening, 뭐 그리고 피부 끼임, 뭐 무너진 상태 이런 거를 같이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봐요.